2022년 7월 1일부로 동행복권에서 서비스하던 파워볼 추천번호 공개 주기가 5분 단위에서 6시간 단위로 바뀌면서 사실상 동행복권 파워볼이 폐지된 내용은 파워볼 고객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동행복권 파워볼은 국가에서 직접 관리 운영하는 국영사업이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하고 공신력이 있어서 파워볼 회원들의 대부분이 동행복권 파워볼만 이용했었는데 갑작스러운 파워볼 정책 변경으로 당황하셨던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물론 동행복권 파워볼 외에도 자체 API를 사용하여 파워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설 업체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규모가 크던 작던 사설은 사설일 뿐 조작 논란은 항상 나올 수밖에 없고 사설 업체에서 실제로 결과값을 조작하더라도 회원들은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파워볼 유저들이 파워볼을 떠나 바카라나 슬롯 등으로 대거 이동하였는데 바카라나 슬롯 역시 국영사업은 아니기 때문에 조작 먹튀 사이트들이 판을 치고 있고 사설 파워볼이랑 비교했을 때 사실상 도찐 개찐입니다. 상황이 이러다 보니 국내에는 정말 믿고 즐길 만한 컨텐츠가 하나도 없는 암흑기가 와버린 상태입니다. 하지만 불행 중 다행히도 동행복권 파워볼처럼 국영으로 운영하여 공신력이 있는 새로운 파워볼 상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바로 라오스 복권에서 서비스하는 파워볼인데 공식 사이트는 해피545이고 일명 해피볼로 불립니다. 해피볼은 국가만 라오스일 뿐 동행복권 파워볼과 시스템이 동일하여 괴리감이 없고 동행복권처럼 라오스 복권 공식 사이트인 해피545의 결과값을 투명하게 공개하여 투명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동행복권 파워볼이 폐지된 후 울며 겨자 먹기로 사설 파워볼을 이용하던 회원들에게도 희소식이고 동행복권 파워볼만 이용하던 골수팬들이 대거 이탈하면서 회원이 급감한 업체들 입장에서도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해피볼은 특정 업체 한 곳에서 독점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 동행복권 파워볼처럼 국내에 있는 모든 업체들이 동일하게 서비스하도록 협의가 끝난 상태입니다. 짧게 요약하자면 동행복권 파워볼과 100% 동일하게 공신력을 갖춘 라오스 복권 파워볼이 출시가 되었다. 앞으로 국내 모든 파워볼 업체들은 해피볼을 주력으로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빠른 시일 내에 업데이트가 될 것입니다.